샬롬! 교회가 희망입니다. 어, 오늘 하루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2장에서 24장의 말씀입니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22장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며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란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아 미스베로 가서 모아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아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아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같이 가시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레수풀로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들으니라. 들은, 그때 사울이 기부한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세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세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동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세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료하는 것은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애동 사람 도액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세의 아들이 높패와서 아히두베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은 내가 보았는데. 아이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을 주고 블레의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라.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이두베 아들 제사장 아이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집곧 노베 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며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이두베 아들들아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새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지게 하려 하였느냐. 아니, 아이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종기한 자가 아니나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왕은 종과 종의 아비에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이멜레가 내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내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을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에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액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메. 애동사람 도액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에 보디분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노베 아들, 노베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낙귀의 양들을 칼로 쳤더라. 아이두베 아들, 아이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메, 다윗이 아비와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애돔사람 도에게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한 줄 내가 알아놓라내 아버지의 집에 모든 사람 죽인 것이 나의 다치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23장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 일라를 쳐서 그 타장마당을 탈취하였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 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로 두렵거든 하물며 그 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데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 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일라로 가서 블레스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이멜렉의 아들 아비아다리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로 온 것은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림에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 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들에게 이르되 에보을이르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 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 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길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넘기리라 하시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길라를 떠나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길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서 있었고 또십 광야 산골에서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사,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내게 미치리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내 다음이 될 것이니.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숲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부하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남쪽 하길라 산 숲을 요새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 지 왕은 내려오기를 원하시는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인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궁유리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으리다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시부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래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산 두려 사울을 두려워하여 그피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그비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갔으므로그 곳을 셀라하마느이라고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앵게이 요새에 머무니라. 24장입니다. 사울이 블레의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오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앵겐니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택한 사람 삼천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렴소 바위로 갈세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에 있는지라 사울이 그를 돌 그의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내 손에 넘기리니 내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해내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뱀느라 그의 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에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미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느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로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그 땅에 엎드려 절하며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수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의 손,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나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려 하였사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손에 들어 내 주를 해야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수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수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어 싸운 즉내 손에 악이나 죄가 죄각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시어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내 보복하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야지 아니하겠나이다. 예속 담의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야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았나이까 죽은 개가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받침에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하고 소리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내가 나선대한 나 것을 오늘 나타내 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내 손에 건지셨사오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였으나. 하겠느냐? 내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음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을 왕이 될 것을 알고 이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경고 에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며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막, 묵상한 본문 말씀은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며 사울을 놓아 주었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했던 다윗의 태도를 볼수 있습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했던 다윗의 신앙심을 엿볼 수 있는 본문이었죠. 오늘 고난주간을 맞이한 우리의 믿음 또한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고 온전히 따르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의, 삶 속에도 온전히 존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예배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 모든 예배가 속히 정상화되게 하시고, 온 교우들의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 이웃 사랑, 신앙도 정상화되게 하옵소서. 성정과 예배를 향한 성도들의 열심을 다시 한번 부어주시고, 어디에 무엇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교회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삶의 염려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집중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입술을 주장하시어 찬양이 울려퍼지게 하시고 기쁨과 감격으로 삶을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성도들을 기도할 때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늘의 보자에 상달되어 응답받게 하옵소서 매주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회자분들을 붙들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온 성도들을 깨달아 누가 결단이 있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샬롬으로 오늘 묵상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샬롬!